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 약초티비의 고성권입니다. 오늘은 산수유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봄은 산수유 꽃과 함께 하지요. 여러분들 보통 아, 저 지리산 구례마을에 산수유 꽃 유명합니다. 아, 이 무렵에 저렇게 노란 꽃이 그 초봄에 필 때 산에도 또 저런 노란 꽃이 또 같이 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생강나무의 꽃도 이와 같은 시기에 이와 같은 꽃이 피죠. 그러나 이 산수유의 저 노란 꽃은 산형화서라고 하는 이 왕관 모양의 그런 아, 화서를 보여주죠. 그래서 그것을 전문가들은 구분해서 볼 수 있는 눈이 있죠. 아, 여러분들은 아, 노란 꽃 저렇게 초봄에 보면 다 산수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음에는 아, 이게 꽃이 어떻게 다른가 관심을 가지고 한번 보는 것도 어, 약초를 보는 재미가 되겠습니다. 자, 소제목으로 산수유는 정액을 보듬어 준다 했습니다. 정액을 보듬어 준다. 아, 그 내용이 뭘까? 제가 아, 약리와 한방 효능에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왼쪽 그림에 생약으로 쓰는 산수유는 씨앗을 뺀 상태에서 이것을 어, 약으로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원식물은 어, 산수유 나무죠. Cornus officinalis라고 하는 학명이 붙어 있는데, 어, 이것은 Cornus란 말은 이 뿔, 각 이런 거로부터 유래됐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아주 단단하다, 목질이 단단하다, 뭐 이런 거에서부터 이런 속명이 붙었다라고 합니다. Officinalis라는 말은 약이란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Cornus 속에 속하는 약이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 Cornus 속에 속하는 우리나라 자생식물 중에는 뭐 층층나무 같은 경우도 바로 이 속에 속합니다. 아, 여기 층층나무과군요. 그렇지 않아도 Cornaceae, 그래서 층층나무과에 속하고 층층나무도 바로 이 Cornus 속에 속합니다.
자, 생약명은 Coroni fructus 하는 거 보니까 열매를 약으로 쓰는데 그 중에서 어, 안에 있는 씨, 과핵을 제거한 과육을 약으로 쓴다. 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예전에 이 산수유 열매를 따가지고 전부 어 뭐 입으로 뭐 씨를 빼고 그 과육만 배, 마, 모아가지고 뭐 말려서 약으로 썼다. 이렇게 에, 전승돼 왔죠. 최근에는 이것을 어, 과핵을 제거하는 그런 기계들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막 그와 같은 얘기는 해당이 되지를 않겠습니다. 한방에서 산수유는 어디에 쓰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맛이 나는데 이와 같이 신맛, 산삽하다, 시고 떨다라는 뜻인데요. 자, 이런 어, 기미를 가진 약들은 주로 우리 몸에서 나가는 걸 붙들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제가 정액을 보듬는다라고 소제목을 제가 붙였는데 이렇게 보듬어주는 거예요. 붙들어주는 거. 저 수렴이란 말을 쓸 수 있는데 수렴이라 하면은 이제 나가는 걸 붙들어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땀이 나가는 걸 붙들어주는 것도 해당이 되겠고, 어, 남성이 정액이 흘러나가는 걸 붙들어주기도 하고, 또 설사가 나가는 거를 붙들어주기도 하고요. 자, 이런 것이 전부 다 아, 수렴성과 관련이 있는, 그러니까 신맛이나 떫은 맛과 관련된 약들의 일반적인 효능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약, 약성을 가지고 있다. 그게 소개를 했고, 간과 신장 경맥으로 귀경한다. 즉 간과 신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약이다. 이렇게 소개할 수가 있고요. 간장과 신장을 보하는 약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보익간신이란 효능이 있는데 역시 간신을 보한다는 말이죠. 삽정충뇨라고 그랬습니다. 역시 정액을 보듬고 에, 뇨, 소변 같은 것을 그렇죠? 줄여주는 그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렵거나 또는 소변을 흘리거나 뭐 이런 유뇨, 빈뇨 같은 경우에도 효능이 있다. 삽정이라는 말 속에서 유정이라고 하는 질환을 다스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알 수가 있고요. 고경지혈이라는 효능이 있는데, 자, 월경을 바로잡고 출혈을 멎게 한다. 즉 자궁출혈을 멎게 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염한고탈이라고 하는데 땀을 거두어주고 에, 피로를 개선해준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산수유의 한방 효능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아, 신장과 간장을 보하는 약으로서 어, 유정이나 또는 이런 빈뇨, 유뇨 같은 것을 다스리고 여성들의 자궁출혈 또 자월경을 바르게 해주고 그리고 어, 땀이 나가는 것을 거두어주고 피로를 회복시켜준다. 이런 효능으로 우리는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찌해서 산수유는 무조건 보정제, 정력제로만 우리가 기억을 할까요? 자, 그거는 이 삽정충료, 보익간신이라는 효능이 먼저 나와 있는데 이 효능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냥 아, 정력 강화제라기보다는 그래서 정액을 보듬어주고 이것이 유실되는 걸 막아줌으로 해서 이 남성들의 정자 부족과 같은 그런 상황을 개선해주는 약으로 우선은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분을 보겠습니다. 트리터페노이드 계통의 성분이 소개가 되는데요. 어, 그 다음으로 iridoid 배당체 성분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triterpene 계통은 ursolic acid나 oleanolic acid 같은 것은 어, 잘 알려진 triterpene입니다. 이 triterpene은 항염작용이 뚜렷하게 나타났죠. 또는 oleanolic acid 같은 경우는 간 기능 개선이나 또는 혈전에 대한 그런 개선작용 같은 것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triterpene이 갖는 것은 소염, 그렇죠? 항혈전, 이런 것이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죠. 여러분들도 약초 전문가가 되고자 한다면 저처럼 triterpene 하면 이와 같은 생각이 머리에 떠올라야 될 겁니다. 다음으로 iridoid계 물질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monoterpene계 물질인데요. 여기 loganin이라고 하는 요 성분에 대한 구조식을 올렸습니다. 구조식 내용을 보면은 역시 isopropyl이 그런 어, 이렇게 에, 에, 아, 페닐기하고 펜테인기하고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어, 이런 구조의 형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걸 iridoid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monoterpene의 한 일종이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요. 여기 speroside 같은 경우는 역시 쓴맛이 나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수유의 성분은 트리테르펜계와 모노테르펜의 일종인 이리도이드 배당체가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외에 예, tartaric acid, malic acid, gallic acid 같은 또는 이와 같은 유기산 종류들이 들어있어서 맛을 또 시게 하는데 에, 관여하기도 한다, 이렇게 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확인된 약리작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신질환 개선. 그래서 아, 이게 간과 신을 보하는 약이라 하더니 역시 그 신장질환을 개선했다. 자, 우리가 신장 같은 경우는 참 쓸 약이 만만치 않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신장이 망가지면은 참 답답한 일입니다. 에, 이런 경우에 역시 이런 만성 신질환을 개선하는 이런 천연물들은 앞으로 개발의 여지가 많이 있고요. 여기 보면 이리도이드 배당체가 이런 데 활성이 있다, 로가닌의 활성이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발을 개선한다 그랬는데, 자, 한방적 관점에서는 신장은 뼈를 주관하고 또 우리 뇌 안에 신경세포, 뇌를 주관하고 또 머리털 이런 걸 주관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머리가 휘어지는 것도 결과적으로 신부족, 신기부족으로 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백발 개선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하수오를 강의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산수유, 특히 하초, 신장에 작용하는 약들 가운데에서 이와 같은 효능들이 보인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항당뇨 효과가 되겠습니다. Oleanolic acid, ursolic acid 같은 트리테르펜이 항당뇨 작용을 나타낸다. 제가 성분 얘기할 때 이런 트리테르펜은 항혈전 또는 소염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같이 항당뇨 작용을 나타내는 경우도 어, 자주 등장합니다. 뭐 인삼사포닌도 트리테르펜인데 이와 같은 트리테르펜에서 항당뇨 작용은 많은 논문을 통해서 소개가 되고 있죠. 다음으로 당 흡수 억제작용입니다. 알파 글리코시다제 억제작용인데 이것은 이 알파 글리코시다제라고 하는 효소는 장내에서 어, 우리 음식물로부터 들어오는 전분과 같은 당의 다당체를 잘게 잘라서 포도당으로 해서 흡수하도록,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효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효소를 억제하게 되면 다당체 같은 경우가 이렇게 단당류로 분해되지 않음으로 해서 흡수가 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당 흡수를 억제한다라는 그런 어, 약리작용으로 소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식후 혈당 억제, 요렇게 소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능식품 어, 세계에서도 이런 식후혈당 억제 관련된 기능성을 가진 천연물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나바잎이라든가 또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이라든가 이런 경우가 이 당 흡수, 식후혈당 억제 관련된 메커니즘, 그렇죠? 알파 글리코시다제 억제작용, 이런 효능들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산수유는 항당뇨 효과와 더불어서 당 흡수 억제, 특히 식후혈당 억제라고 하는 이와 같은 아주 좋은 항당뇨 작용을 나타낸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간장 보호 작용입니다. 역시 이 간장을 보호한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전통 한방 효능에서 간장과 신장으로 기경해서 약효를 나타내는 산수유로 와서는 당연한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실험적으로 이렇게 증명을 해 주어야만 아, 과학적으로 아, 진짜 그렇구나 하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역시 약리 실험을 통해서도 확인이 됐다 하는 것이고, 산수유 이 토탈 X 레벨에서 실험을 했을 때 효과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인지기능 개선 작용이 있다. 로가닌이라는 iridoid 성분입니다. 자, 인지기능 개선이라 하면은 제가 신장은 뼈를 주관하고 또 뇌를 주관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즉 뇌. 그래서 뇌 기능과 관련된 이와 같은 인지기능 개선 작용도 한방효능으로 봐서는 그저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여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실험적으로 증명을 해 주었을 때 약효해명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 작용이 있다. 항알러지 작용의 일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밑에 항알러지 작용 이렇게 소개를 했네요. 또. 그리고 항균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Shigella dysenteriae, Staphylococcus aureus 같은 균에 대한 항균 작용이 보고되었습니다. 대장염을 또 개선을 했다라는 것인데 ursolic acid가 대장염을 개선했다. 제가 이와 같은 triterpene은 항염작용이 있다 했습니다. 이것은 전신적으로 어느 부위든 항염작용을 나타낼 수는 있는 것입니다.
혈소판 응집 억제작용이 있는데, 에, 이것은 아, 아, 이런 유기산들의 비율에 맞춰서 쓸 때 삼 대 이 대 이군요. 이런 비율에 맞춰 실험을 했더니 혈소판 응집 억제작용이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다음에 신경보호작용, 이리도이드 배당체인데요. 자, 이 신경보호작용은 인지기능 개선작용과 같이 뇌에, 즉 신장에 작용하는 약물로서 어, 약효 해명이 된 데이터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또 유방암 억제 작용이 있다. 그냥 항암작용의 일부로 소개할 수가 있는 것이고, 소염진통작용, 이것은 트리테르펜과 같은 이런 테르페노이드가 갖는 일반적인 효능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산수유가 들어간 중요한 처방, 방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육미지황환입니다. 아, 요것은 숙지황이 중요한 약으로 들어가고 다음에 산수유, 산약 이런 게 들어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약이 들어간 방제 중에 하나 골라라 하면 거의 육미지황환 이렇게 고를 수 있습니다. 하초에 음액을 넣어주는 약들 대표적인 숙지황, 산약, 산수유. 다음으로 택사인데, 택사는 이수이뇨제이면서 신장에 열을 내림으로 해서 신장염을 개선하는 그런 약이 되겠습니다. 목단피, 이것은 어혈약이면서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약이 되겠습니다. 백복령, 이것은 이수이뇨제면서 비위를 보하는 약이죠. 아, 여기서는 택사와 복령이라는 것은 이뇨작용을 목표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육미지황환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상의학에서 체질론으로 얘기하면 소양인들의 보약에 해당이 되겠고, 하초에 음액을 넣어주는 대표적인 처방이 되겠습니다. 즉 하초의 음액이 부족해서 상초로 허열이 동해서 신경증이라든가 경, 또는 공황장애 같은 것으로 고통을 받는 그런 어, 뇌신경, 우리가 정신신경계 질환을 앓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무슨 뇌의 이상이라고 보기보다는 한방의학에서는 이와 같이 하초의 음액 부족으로 인해서 오는 신경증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 차 처방으로는 자음강화탕이라는 처방을 우선 쓰고 이 차 처방으로 육미지황환을 씀으로 해서 근원적으로 이 질환을 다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현대사회에서 참 치료하기 어려운 이와 같은 노이로제, neurosis에 해당이 될 수 있는 증상, 가슴이 답답하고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하고 머리가 둔통이 오고 어지러울 수도 있고 가슴이 답답하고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와 같은 음허 화동에서 나타나는 허열이 상충해서 나타나는 이와 같은 증상들을 다스리는데 이와 같은 한방제제가 쓰인다는 겁니다. 엉뚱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이고 한방 임상에서는 이것을 긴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미래 사회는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이 융합돼서 치료하는 세계가 하루빨리 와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들이 방황합니다. 또는 배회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배회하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불쌍한 민초들이 질병으로 앓고 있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방황하고 배회해서 되겠습니까? 이것은 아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적이, 어떤 제도적 변화가 요구되더라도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은 상호 협조 또 공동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변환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만 고통받는 백성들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은 서로 각자의 영역에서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양질의 치료를 요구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효능 다시 한번 검토해 보면 육미지황환은 자보간신, 간신을 보하고 청허열, 제가 허열을 걷어준다는 말씀 드렸고요. 이뇨작용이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로 치료하는 것은 만성신염, 고혈압, 당뇨, 신경쇠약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상처로 허열이 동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육미지황환, 하초의 음액, 음액 부족으로 상초로 동하는 허열을 걷어주는 주, 줄 때 일 차 처방으로 자음강화탕, 황련해독탕, 이 차 처방으로 육미지황환, 그리고 특히 임상을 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잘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젊은 약사님들 아직도 이런 부분에 임상 경험이 부족하신 그런 임상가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 귀담아 들으시면 예, 환자라, 환자를 구원해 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증상에 보면은 요슬이 연약하고 허리와 무릎이 연약하고 두훈목현, 머리가 어지럽고 이명이노, 귀에서 소리가 나고 또 귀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도한, 잠잘 때 땀이 나고 유정, 어, 지도 모르게 정액을 흘려 정자부족증이 걸리고 소갈, 당뇨와 같이 그저 속이 타서 물을 들이키고 골증조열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골증이란 말은 뼛속이 화끈화끈하게 느껴진다는 말인데, 보통 하초의 음액이 부족하면, 특히 신장의 음액이 부족하면, 물이 부족하면 쉽게 말해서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신장이 뜨거워지면 신장이 주관하는 뼈가 뜨거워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뼛속이 화끈화끈하게 느껴집니다. 자, 뼛속이 화끈화끈하게 느껴집니다라고 얘기할 때 한의학을 공부하신 의사 선생님은 아, 골증이구나 하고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러나 서양의학을 공부하신 선생님은 그런 증상에 대해서 아마 이해가 별로 없을 줄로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환자는 이상한 증상을 얘기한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증상들을 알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수족의 심, 수족 심열 했습니다. 수족이 화끈거리고, 이럴 경우에 또는 혹은 음허화동, 아까 얘기했죠. 하초의 음액이 부족해서 상초로 열사가 동하는 경우입니다. 증상은 가슴이 답답하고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하고 막 가슴이 방맹이질을 할 때가 있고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어지럽기도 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합니다. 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치아에, 그죠? 치아가 흔들리고 소변, 임, 이 소변이 말이죠. 예, 염증이나 또는 요도염이나 또는 에, 소변이 예, 그 분리하게 제대로 자주 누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증상이 올 때 육미지황환을 쓴다.
제일 먼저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억해야 될 것으로서 이런 허열이동할 때 현대인들은 육체가로 정신가로 하면서 이와 같은 허열상충으로 인한 불편한 증상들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 한반도의 목기가 성한 한반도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특히 이와 같이 허열상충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소양들이, 소양인들이 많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육미지황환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 잘 활용하면 우리 인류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좋은 한약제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